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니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번 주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그리스 신화가 있습니다. 그리스 미다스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미다스 왕은 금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신에게 구했습니다. 신이여, 내가 금을 너무 가지고 싶은데 내가 만지는 모든 것들이 다 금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신이 그 기도를 응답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만지는 모든 것이 다 금이 되었습니다. 의자도 금이 되고 기둥도 금이 되고 자기가 만지는 모든 것은 다 황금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쁘고 좋은 것입니다. 이제 세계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비극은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기가 만지는 모든 것이 금이 되니까 음식을 먹으려고 숟가락을 들면 숟가락이 금이 됩니다. 국이 금이 됩니다.
고기가 금이 됩니다. 도저히 먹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만지는 모든 것이 다 금으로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딸, 사랑하는 외동딸이 아빠하고 오니까 그 딸을 안아주는데 그 딸이 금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자기가 만지는 모든 것이 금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만지는 모든 것이 금이 되는 이 손이 오히려 저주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또 기도합니다. 신이여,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내 손을 정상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신이 이렇게 응답합니다. 아, 그래? 그러면 너가 이제 저기 팍톨로스 강에 가서 목욕을 하면 너 손이 정상으로 돌아온다. 그래서 그 팍톨로스 강에 가서 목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정함이 없는 물질에 내 마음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함이 없는 물질에 우리의 마음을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물질은 이 땅에 쌓아놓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물질은 필요합니다. 물질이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열심히 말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웨슬레가 말한 것처럼 돈을 벌 수 있는 만큼 벌어라.
열심히 벌고 그리고 그것을 가치 있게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하나님의 사역도 돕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여러분 우리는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일을 하면서 기쁨이 있고요. 또 그걸 쓰면서 기쁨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재물을 모아야 될까요? 그럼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자녀들에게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라. 여러분, 물고기 잡는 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처럼 돈을 쫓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여러분 돈을 벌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돈 버는 것입니다. 공부하는 것이 돈 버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열심히 공부시켜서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여러분 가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된 이유 가운데 하나가 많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것이 돈 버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기도하는 것이 저는 돈 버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돈 벌기 위해서는 새벽에 일어나서 일을 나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는 새벽에 일어납니까? 많은 사람들은 기도가 하나의 취미생활처럼 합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돈 버는 것입니다. 돈 버는 것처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이 금보다 귀한 믿음 가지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금은 귀한 것입니다. 요즘은 비트코인이 금보다 귀하다라고 말하고 비트코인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트코인을 하나 만드는데 한 1억, 한 3천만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비트코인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요즘 비트코인 값이 떨어져서 오히려 그걸 만들어내는 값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심, 우리의 삶의 포커스를 물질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정함이 없는 물질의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 갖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돈으로만 선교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돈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교해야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그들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주님은 칭찬하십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이 세상 가운데 아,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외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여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이면 다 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아니요, 돈이 아니라 믿음이 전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로 죄수의 몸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배를 타고 가는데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난 것입니다. 사흘 밤낮 이런 먹구름 가운데에서 해를 보지 못하고 그런 풍랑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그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자기들의 목숨같이 귀한 그러한 모든 물건들을 다 바다에 버렸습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배에 있는 사람들을 지켜주십니다. 이 배는 손상되겠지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한 명도 죽지 않고 다 구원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실제로 그 배는 파손되었지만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섬에 올라가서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평소에는 우리가 다 좋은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환난이 오고 위기가 우리 가운데 올 때, 아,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그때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불러서 그 하나님의 일에 동참시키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에녹이 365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들려 올라갔다 하였습니다. 그럼 에녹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했을까요? 믿음으로 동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믿음 있는 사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사람, 하나님은 믿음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금도 믿음으로 생긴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보는 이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믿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금보다 귀한 믿음. 여러분, 금은 믿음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고 천국으로 인도하며 이 세상 살아가는데 가장 기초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가 금보다 귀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돈이 우리의 인생의 기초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 인생의 기초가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정함이 없는 물질에 마음을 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의 기초를 삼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우리 인생의 믿음이 아버지 우리의 기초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학교 가는 우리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일터에 나가는 모든 성도들을 아버지 은혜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칭찬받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성실하게 하시고 아버지 인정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원치 않는 크고 작은 어려움들 만날 때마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소망을, 소망의 사랑을 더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멀리서 수고하시는 우리 일본의 백사인 선교사님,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의 서영준 목사님, 또 A국 선교의 박에스더 선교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다 나와서 우리 열심히 기도해서 믿음의 기도의 그러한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귀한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금요일은 우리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주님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이 사역입니다. 여러분도 주님의 이름으로 그 일을 하고 있다면 그것이 또 여러분의 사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이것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그 일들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귀한 저와 여러분 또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몸된 교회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 사역을 이루는 사역자들에게 아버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우리 직장에서 일하는 모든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일터가 곧 사역의 현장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일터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고 믿음으로 이루어가는 아버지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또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오늘 밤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나와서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밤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김소라 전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귀한 말씀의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